지난해부터 광주 전남의 임금 체불 규모가 늘고 있는 추세입니다. 특히 건설 경기 불황에다 대유위니아 사태까지 겹쳐 이번 설 명절을 앞둔 노동자들의 근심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백미선 기자가 임금 체불 노동자들을 만나봤습니다.
아파트 건설 현장 작업반장으로 일하고 있는 육십 대 강모 씨. 지난해 말 광주를 비롯해 공사장 세 곳에서 일한 일당 오백여만 원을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강 씨를 포함해 같은 현장에서 일한 일용직은 스물여덟 명, 모두 같은 처지입니다.
하청업체에서 서류가 안 올라와서 노임 못 풀고 있다. 네, 그리고 이제 변명을 해요. 음. 저 작년부터 이렇게 어려워진 것 같아요. 저 작년 이제 올해 올 최악이죠. 아, 저 아이엠에프 때보다 더 힘든 것 같습니다.
자금난을 이유로 공사 속도를 늦추거나 아예 멈추는 건설사들이 늘면서 공사 현장 노동자들이 임금을 제때 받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지는 겁니다. 실제로 이천이십이 년 구백삼십육억이던 광주 전남의 임금 체불액은 이천이십삼 년 말에는 천사십억까지 늘었는데 건설 분야의 체불 규모는 백팔십육억에서 이백오십구억으로 사십 퍼센트 가까이 불었습니다. 워크아웃에 돌입한 태영건설 관련 지역협력업체와 유동성 위기를 맞은 한국건설 도급사 관련 진정이 늘어난 탓으로 풀이됩니다.
한국건설에서 이제 근로하시는 분들 퇴직금 위주로 들어왔었는데 이제 최근에는 이제 그 건설 현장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난해 하반기 불거진 대유위니아 사태가 거액의 임금 체불로 이어질 것이란 우려 속에 제조업 분야의 임금 체불액도 삼백삼십억에서 사백이십이억으로 급증했습니다. 짙은 불황의 그림자 속에 맞이하는 설 명절, 체불 피해 노동자들의 고통이 커지고 있습니다. KBS NEWS 백미선입니다.